안녕. <clears throat> 여러분, 지금 어디냐면 제가 방금 메이블린 행사하고 이제 호텔 와서 잠깐 쉬는 중인데 어디게요? 지금 욕실입니다. 여기가 특히 뭔가 이 사운드가 너무너무 뭔가 묘하니까 여기 있는 거 뭔가 왠지 조금 안정감 느끼는 것 같아요. 자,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뭐 먹었어요? 아직 안 먹었고, 아! 아니다. 시저 샐러드 조금만 먹고 이제 곧 있으면 우리 그 뭐야 스키야키 먹으러 갈 거야. 오늘은 행사 하나밖에 없어서. 음, 오, 여기 되게 뭔가 그 조금 그 에코가 많이 있어서 되게 듣기 좋네요. 뭔가 힐링이 돼. 오, 제가 방금 올린 사진 <laughs> 뭐냐면 그 명상, 명상 뭐야? 캥거루? 아, 명상 캥거루인데 명상 캥거루 어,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요즘은 그냥 조금 명상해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조금 귀여워서 그 캥거루 중 속에 명상하는 게 너무 귀여워서 올렸어요. 자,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십 분 뒤에 나가야 되는데 딱 조금 채워서 해보겠습니다. 후후. 응? 응. 네, 욕실에 있어요. 지금 여기가 뭔가 여기 되게 안에 있어서 이렇게 갇혀 있어서 되게 안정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그냥 이불 깔고 잘까? <laughs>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야, 응. 내일은 저희 무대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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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래 불러주세요. 노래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신지. 제가 솔직히 노래 불러달라고 하면 뭔 노래 불러야 될지 몰라서 제가 또 가사를 잘 안 외워서 있으면 말해주시고, 아, 없으면 또 이거 사운드 되게 좋아서 누구랑, 누구랑 먹어요? 매니저 언니요. 제가 또 누구랑 먹겠어요? 음, Are you healthy? Maybe? 오늘 기분 어땠냐고요? 어떠냐고요? 제가 기분 안 좋다고 하면 뭐 해줄 건데요? 뭐 해줄 건데? 질문들 약간 웃긴 거 되게 은근 많다. 주로 쉬는 날이 뭐예요? 쉬는 날 일단 잘 없고요. 쉬는 날 있으면 집에 있죠. 솔직히 집에 있는 시간은 별로 없고 이제 쉬면 그냥 집에 있는 거지 뭐. 음, 음. Anxiety, shake it off of me. Somebody's watching me. It's my anxiety. Yeah. <laughs> 여기 되게 사운드가 좋다.
음흠. 라이브 좋아? 네, 저 요즘 라이브 많이 하려고 해요. 숙소 욕실 아니에요. 저 지금 일본에 있다고. 일본! 지금 다들 뭐 하고 있지? 지금 무슨 요일이지? 학교 다니고 있나? 학교 아니면 뭐 일하고 있나? 아직 네 시 반이니까. 그치? Need new music soon. Yeah. Coming soon. It will be good. 디즈니? 재밌었죠? 음, 저는 어제 디즈니 씨를 갔거든요. 어, 요즘, 아, 뭐야. 원래는 디즈니 되게 좋아했고, 뭐지? 도쿄 디즈니랜드는 한 몇 번 가본 적 있고, 엄마랑. 근데 디즈니 씨는 처음 가보는 것 같아요. 어제 사람 조금 많아가지고, 뭔가 많이 타지는 못했고, 그냥 하루 종일 걷고, 뭔가 뭐 먹고 그래가지고. 이야, 많이 타지는 못했어요. 롤러코스터 탔는데 생각보다 아, 그렇게 무섭지 않아서 살짝 음, 했지만 그래도 왜 이렇게 목소리가 울려? 아니, 아까부터 말했잖아. 욕실이라고, 욕실. 욕실이요, 욕실. What? 잘못 눌렀다. 필터를 한번 껴볼까? 이번에 조금 조용, 어, 조심하게 할게요. 오! 뽀샤시다, 뽀샤시. 응, 되게 눈 커 보인다. 이게 뭐지? 오, 왜 이렇게 눈 커? 깜짝아. 안 될 것 같아. 그냥 원래 거 할게요. 음, I want you to stay. Da-da-da-da-da. Na-na-na-na-na, nothing but da-da-da-da, na-na-na, da-da-da-da-da.
'Cause it wasn't more. Ah, da-da-da-da, da-da-da-da-da, my baby. Birds of a feather, we should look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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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Can't change the weather, ever, it don't ever even matter. And I don't know what I'm crying for. I don't think I got any more. I don't know, but I'm ready. I I love you till the day I die. Till the day I die. Till the tears in my eyes. Do-do-do-do-do-do. 저는 가사를 잘 몰라요. 잘 안 외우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질문이 안 물어봐? 음... 이제 딱 십 분 뒤에 갈게요, 여러분. Where are the other members? I know, I don't know. 다들 하고 뭐 각자 뭐 하고 있겠지. 나는 스케줄 하고 왔으니까. 음, what's your <laughs> message? What's your message to the world? My message. 음. 음, 모르겠는데. 오늘의 점메추 스키야키 나랑 똑같이 먹어. 아니 이게 질문들 보면 진짜 어이없어. 진짜 어이없는 질문 너무 많아. 음.
Gnarly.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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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Everything's gnarly. Hottie, hottie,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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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I'm the shit. I'm the shit. 아비, 아비. 너무, 너무 좋아요. 이상형이, 이상형이 뭐예요? 알면 뭐해요? 아니, 뭔 노래, 그 노래 좀 듣고, 듣고 싶으면 있, 듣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줘요. 저 진짜 모르겠어요. 약간 노래 불러 하고, 아니, 무슨 노래 불러야 돼? 어. It going out, do real slow, baby, you're a star. Strike pose when I'm with you, everything goes. Come and put that on my soul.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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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This world, concrete flowers grow. Heartache, she only do what she know. Weekends getting poppin' on the low. Better days coming for sure. If it was up to me, I wanna give it nobody nothing. I give you everything. If this world were mine. 음. 블러셔 정보? 모르겠어요. 여러분 메이블린 쓰세요. 메이블린. 똑같은 질문, 똑같은 질문 지금 대답했는데도 계속 계속 물어보고 있네요. 왜 그래요? 아까 말했잖아요.
발레리나 카푸치나? I know. 아, 그 뭐지? 퉁퉁퉁 사훌 love. 그, 뭐, 뭐, 뭐 어쨌든 그 발라드가 있는데 둘이 듀엣 하는 거 그거 봤어. 응? 아? 아? 왜 아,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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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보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무슨 의미야? 음, 이제 슬슬 또 배고프다. 음... Do you like bread? Not really. I don't like bread. 음, 그나마, 그나마, 그나마. 아니야. 그냥 딱히 그렇게 좋아하지 않은 것 같아. 먹, 먹을 수는 있는데. 음, 닝이 민정이 닮았다. 아무래도. 둘 다 귀엽잖아요. 아, 저녁 뭐 먹을 거야? 스키야키, 스키야키, 스키야키. 아까 말했잖아. Where are you? 욕실, 욕실, 욕실. 말했잖아.
海宁，一卓仙人掌大象叫什么？我不知道，我还没有背到那里。我现在在很努力的、很努力的在背他们的名字，但是还没到时候。 디즈니에서 뭐 사 먹었어? 어, 아, 그 약간 샌, 아이스크림 샌드 같은 거랑 처음에 샌드위치랑 감자튀김, 콜라 이렇게 먹었어요. 음, 나가야 되는데 배터리가 없네. What? 공부할까요? 닝이 볼까요? 공부! 공부해야, 공부를 잘 해야 이제 마음 편히 누구를 만날 수 있지. 이제 뭐 친구 봤는데, 나 아니어도 친구를 봤는데 숙제 다 안 하고 막 다 완성 안 했는데 보면은 좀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먼저 공부를 잘 해놓고 놀 생각해요. 알겠죠, 여러분? 그래야 마음 편해요. 모든 거 다 똑같아. 음, 이제 나가야 돼.
맞아, 저 타투 지우고 있어요. 저 타투 왜 지우냐면 이유 없어요. 그냥 질릴 수도 있잖아. 그냥 갑자기 지우고 싶었고 다른 이유 없어요. 음, what is your all-time favorite song? So hard. Um, all-time favorite song. 와, 진짜 어렵다. 와, 알고 싶다. 음, I think Every Time by Ariana Grande. Maybe. NingNing, what's your favorite food? My favorite food is hot pot. Hot pot or 음, 뭐가 있지? Oh. Oh. Favorite food? Strawberry? Mango? <laughs> Try to find your energy, but every time I think I'm free, you get high and call on the regular. I get weak and fall like a teenager. Why oh why does God keep bringing me back to you? I get drunk, pretend that I'm over you. Self Structure of like an idiot. Why oh why does God keep bringing me back to you? I go back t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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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to you. I go back to you, back to you, back to you every time. Oh, it's my favorite song. Hmm. 甜蜜蜜，甜蜜蜜哦！我是真的从小就很喜欢邓丽君老师，真的是从小听到大，因为，因为，因为，因为，因为，呃，我是姥姥带大的，然后她经常就是放那个 C D，放邓丽君老师的歌，然后我真的是从小听老歌长大的。甜蜜蜜，我不知道我记不记得歌词，Let's go。甜蜜蜜，你笑得甜蜜蜜，好像花儿开在春风里，开在春风里。在哪里，在哪里见过你？你的笑容这样熟悉，我一直想不起。啊，在梦里。哦，천미미 방금 불렀어요. 이 노래 생각보다 한국 분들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 아시는 것 같아. 신기하다. 아,邓丽君老师的歌还有什么？
음. <clears throat> 如果为啊，如果没有遇见你，我将会是在哪里？日子过得怎么样？人生是否要珍惜？也许认识某一人，过着平凡的日子，不知道会不会也有爱情甜如蜜。任时光匆匆流去，我只在乎你，心甘情愿感染你的气息。人生几何能够得到知己，失去生命的力量也不可惜。所以我求求你，别让我离开你。除了你，我不能感到一丝丝情意。 되게 아름다운 노래죠. 저는 진짜 항상 들어요. 진짜 真的很喜欢，真的很喜欢，很好听，真的从小就在听，经典。 어, 나 이제 가야 된대. 잠시만요. 어, 매니저 언니가 불렀어. 나 가야 된대. 이제 스키야키 먹으러 가야 돼. 예약하는 시간이 있어서. 오케이, 일단 갈게. Bye. 어떻게 꺼? 응, bye.